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 바로 갱년기와 함께 찾아오는 평생 증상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갱년기는 누구나 겪게 되는 자연스러운 변화지만 막상 다가오면 당황스럽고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에게는 삶의 질과 건강을 좌우할 만큼 중요한 시기이기도 하죠. 1. 갱년기의 시작 언제부터일까? 대부분의 여성은 45세에서 55세 사이에 폐경기를 경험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앞서 호르몬이 조금씩 줄어드는 시기, 즉 폐경 전후 약 10년간을 갱년기라고 부릅니다. 에스트로겐이 줄어들면서 신체는 다양한 반응을 보이는데요. 이때 나타나는 증상이 단순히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평생 따라올 수 있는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2. 흔히 겪는 증상들. 안면홍조와 발한. 갑자기 얼굴이 달아오르고 땀이 나는 혈관운동성 증상은 가장 대표적입니다. 단순히 불편할 뿐 아니라 심장과 혈관 건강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수면장애. 잠이 잘 안 오거나 자주 깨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호르몬 변화가 뇌의 수면 조절 기능을 건드리기 때문이죠. 우울감과 불안. 마치 이유 없는 무기력감, 짜증, 우울감이 찾아오는데요. 이는 단순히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뇌 신경 전달 물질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3. 장기적으로 이어지는 건강 문제. 갱년기는 단순히 일시적인 증상에 그치지 않고 이후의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골다공증. 에스트로겐이 줄어들면 뼈가 약해져 골다공증 위험이 커집니다. 특히 넘어지면 쉽게 골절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심혈관 질환. 여성 호르몬은 혈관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갱년기 이후에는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질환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체중 증가와 대사증후군. 호르몬 변화는 지방 분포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복부 비만, 고혈압, 고지혈증이 동반되면서 평생 관리가 필요해집니다. 4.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까? 식습관 관리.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 그리고 콩류에 들어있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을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운동. 뼈와 근육을 지키려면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병행해야 합니다. 생활습관. 금연, 절주는 기본이고 카페인도 과하지 않게 조절하는 게 좋습니다. 의학적 치료. 증상이 심하다면 호르몬 대체 요법 HRT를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개인별 건강 상태에 따라 부작용 위험이 달라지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 상담이 필요합니다. 갱년기는 피할 수 없는 길이지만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평생 건강이 달라집니다. 오늘 말씀드린 증상과 관리법을 참고하셔서 조금 더 편안하고 건강하게 이 시기를 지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건강과 삶의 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